아멘. 나눠드린 유인물 보시면 함께 말씀 나눕니다. 제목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인정받는 일꾼.
인정받는 일꾼.
우리는 어디를 가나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5절 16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15절 16절 같이 봅시다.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자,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첫 번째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야 돼요. 이것이 내 뜻인지 사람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는 삶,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뭐 받는 일꾼이 되라? 인정받는 일꾼이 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라고 했어요. 정직하고 진실한 일꾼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부지런하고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제목처럼 인정받는 일꾼 하니까 제가 떠오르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전전에 교회에 있었던, 부목사로 있었던 교회 권사님인데 그분이 정말 묵묵하게 우리 교역자들의 일을 도와주셨어요. 그 교회는 사무간사가 없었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복사도 다 해야 되고 전화도 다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잡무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 권사님이 집이 멋인데도 차를 타고 매일같이 오셔가지고 저희 목회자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또 묵묵히 도와주는 겁니다. 막 티내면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묵묵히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하나하나의 부탁도 다 들어주시고 전화 받는 일, 복사하는 일, 허드렛 일도 도와주셔서 저희가 얼마나 이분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바울은 디모데에게 무엇을 권면합니까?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표준 새번역과 공동번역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망령된 말은 속된 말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더럽고 추한 말, 헛된 말을 버려야 됩니다. 음담패설, 욕설, 비난하는 말, 불평과 원망의 말을 벗어 버려야 돼요. 거짓된 말을 버리고 우리는 선하고 의로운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생각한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또 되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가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우리의 입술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잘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말실수 많이 합니까? 하고 싶은 대로 여기 하고 싶은 말이 입 밖으로 이렇게 나와도 입을 이렇게 닫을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 해서는 또 안 되는 거잖아요. 특히 오늘 이 권면하는 것처럼 불평하는 말, 비난하는 말, 원망의 말, 거짓된 말, 나의 뭔가 조금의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거짓된 말, 이런 모든 헛된 말을 벗어버리고 우리는 선하고 의로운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관해 주셔야 돼요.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인정받는 일꾼이 되려면 일 잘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입술을 잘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돼요. 말을 걸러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인정받는 일꾼에 반해서 오늘 이 17절 18절에 소개하고 있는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17절 18절 같이 봅시다. 시작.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리라. 그러니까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러면서 오늘 디모데 후서에서 소개하고 있는 두 사람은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말이 뭐와 같다고 했어요? 첫 번째 보면 악성 종양을 퍼뜨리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말이 마치 악성 종양처럼, 악성 종양이 뭐죠? 암덩어리 아닙니까? 암을 퍼뜨리는 자와 같아요. 망령되고 헛된 말은 악성 종양처럼 퍼지는 거예요. 공동체를 망가뜨리고 그 악성 종양이 몸을 망가뜨리듯이 공동체를 망가뜨리는 거죠. 공동체에 악한 것을 퍼뜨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성 종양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라버려야 되는 것이죠. 수술해야 되는 거예요. 암을 떼내고 나서 또 암이 기수가 2기, 3기 되면 뭘 합니까? 항암 치료를 하는 거죠. 왜 그 힘든 항암 치료를 하는 겁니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한 종양들을, 암덩어리들을, 암세포까지 다 없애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이 악한 말이나 헛된 말들이 마치 암덩이처럼 퍼져나가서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우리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 암덩이 같은 것을 완전히 잘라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라고 합니까? 무엇에 대하여 그릇된 자다?
진리에
진리에 대하여 그릇된 자다. 표준새 번역에 보면 그들은 진리에서 멀리 떠나버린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진리에서 떠난 자들이래요. 참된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된 진리를 전하고 잘못된 진리를 전한다고 합니다. 진리에서 떠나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참된 진리를 깨닫고 참된 진리를 전하고 참된 진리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후메내오와 빌레도는 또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람들의 무엇을 무너뜨리는 자?
믿음.
믿음을 무너뜨린대요. 잘못된 진리를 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의 믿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악성 종양을 퍼뜨리면 어떻게 됩니까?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이죠. 우리는 무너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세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믿음을 세워주고 공동체를 세워주고 사람들을 세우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말 한마디가 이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악한 모든 것들은 벗어버리고 잘라버리고 선한 것들이 우리로부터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참된 진리 안에 거해야 되고 참된 진리를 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 그것이 입 밖으로 흘러나와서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참된 진리 안에 거하며 참된 진리를 전하고 진리 안에서 참된 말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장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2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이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20절에 큰 집에는 어떤 그릇이 있대요? 금그릇이 있고 은그릇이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이 있대요. 근데 어떤 그릇이 되어야 합니까? 어떤 그릇이 쓰임받는 그릇이래요? 오늘 첫 번째 보시면 21절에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대요. 하나님께서는 금그릇이 아니라 은그릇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고 했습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들이지만 쉽게 깨지고 정말 볼품없는 우리들일 수 있어요. 우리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신 분 없죠. 은수저도 없죠. 근데 우리는 질그릇 같은 그런 약하고 부족한 자들이지만 깨끗하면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깨끗하고 정결한 그릇이 돼야 주인에게 쓰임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화려하게 우리를 치장하려고 하지 말고 무엇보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깨끗한 그릇, 정결한 그릇이 되어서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그릇이 되어야 합니까?
네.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야 된대요.
합당.
여러분, 누구나 쓰임새가 다 다른 거예요. 매일 사용하는 밥그릇과 국그릇이 있는 반면에 가끔 귀한 손님이 왔을 때 사용하는 귀하게 쓰이는 값비싼 그릇도 있어요. 여기 우리가 여기 앉아있지만 또 우리 교회 성도, 우리 성언교회 안에 성도들이 있지만 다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는 겁니다. 저처럼 목회자로 쓰임받는 분도 계시고 권사로서 쓰임받는 분도 계시고 사모로서, 전도사님으로서, 성도로서 쓰임받는 분, 각자 모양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우리 인간적인 관점으로 밥그릇이나 국그릇은 매일 사용하고 볼품이 없으니까는 천한 그릇이고 값비싼 그릇은 귀한 그릇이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주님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밥그릇인데 귀한 그릇 하고 싶다고 자기를 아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누구나 우리가 다 귀한 것, 귀한 사람 되고 싶죠. 귀한 그릇 되고 싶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매일매일 쓰시는 그런 그릇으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렇게 내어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런 그릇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어떤 그릇이 되어야 합니까?
네.
선한 일에 쓰임받는 그릇. 선한 일은 뭘까요? 선한 일은 착한 일, 구제하는 일, 이런 일도 맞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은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죠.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일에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려야 돼요. 우리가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고 깨끗한 그릇이 되되 선한 일, 즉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그릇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연합 여름성경학교 8월 9일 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답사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이게 시작이 되었는데, 저는 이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이 순복음교회 청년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그들을 만나서 함께 이야기해 보니까 참 순전하고 이 시대에 정말 새벽 이슬과 같은 그런 청년들, 자신들의 휴가를 아낌없이 들여서 자신들의 물질을 아낌없이 들여서 온전히 헌신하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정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다. 순결하고 참 깨끗한 그릇이다. 무엇보다 이들이 선한 일에 자신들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선한 일에. 복음 전하는 일, 또 영혼 구원하는 일에 자신들을 헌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청년들이구나. 귀한 청년들이구나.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들이 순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을 받듯이 우리도 순종의 자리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베풀어주는, 그들과 주님 베풀어주신 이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 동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부르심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순종의 자리에 나아가서 함께 이 일에 동참하여 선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학교 가운데 예비한 영혼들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한 사람을 보내주든 두 사람을 보내주든지 간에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그들이 헌신하고 아낌없이 드리듯이 우리도 그들이 섬겨주고 그들이 헌신한다고 해서 우리는 뒷짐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일을 위해 협력하고 이 일을 위해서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두 편의 설교를 준비합니다. 토요일 날 주일 설교도 준비해야 되는데 두 편의 설교 준비하는 거 이거 쉽지 않지만 순종의 자리에 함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이 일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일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선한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오늘 이야기는 인정받는 일꾼, 깨끗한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가? 11절 12절입니다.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인정받는 일꾼, 깨끗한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는 청년의 정욕을 피해야 합니다. 청년뿐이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정욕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청년의 정욕이 얼마나 뜨겁게 불타오릅니까? 청년들의 어떤 성욕, 식욕, 물질욕, 인정받고 싶은 욕, 성공하고 싶은 욕, 이런 정욕들을 잘 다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정욕을 잘 피해야 한다고 했어요. 잘 다스려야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요셉처럼 정욕을 피해야 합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을 때 그 자리를 피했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고 피했듯이 우리 안에 있는 정욕과 탐욕을 피하며 잘 다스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때 깨끗한 그릇으로 인정받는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욕심과 탐욕을 잘 다스리고 버리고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인정받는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불러야 한다.
깨끗한 마음으로 불러야.
오늘 말씀에서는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하라고 돼 있어요. 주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우리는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가 중요한 거예요. 거룩한 공동체, 깨끗한 공동체를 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깨끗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와 함께 해야지만 인정받는 일꾼, 깨끗한 그릇이 됩니다. 우리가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이 공동체를 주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고 거룩한 공동체, 깨끗한 공동체로 세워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전도서 4장 11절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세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했어요. 나 혼자 이 세상 속에, 세속화된 세상 속에서 깨끗한 그릇 되기는 어려워요. 인정받는 일꾼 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함께 이 거룩한 공동체, 깨끗한 공동체 안에서 속해 있고 함께 나아갈 때 더 우리가 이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 성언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인정받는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을 따라야 돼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의는 옳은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의를 따라야 돼요. 참된 믿음을 따라야 합니다. 사랑하기 힘쓰고 사랑 안에 걸어야 돼요. 무엇보다 화평을 따라야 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다른 욕심과 탐욕을 따르지 말고 세상적인 것들을 따르기보다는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고 하나님의 선하신 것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랑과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인정받는 일꾼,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